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이 빨간 주황색 이 당근이 있습니다. 요 당근은 엄마가 농사 지으셔갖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것처럼 길쭉길쭉 큼직큼직하지는 않지만서도 엄마의 정성으로 지어진 이 당근이지요. 작년에는 이렇게 당근을 주시기에 당근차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어, 한번 다른 요리를 해보아야겠어요. 당근은 어, 비타민 A의 보급소라고 하지요. 이 당근을 먹으면 어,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하여 우리 시력 보호, 눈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고 또한 피부 미용에 최고, 최고라고 하지요. 당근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피부 노화 방지에 최고 최고이면서 또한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당근이랍니다. 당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당근을 안 먹어서 그렇지 먹기만 하면 최고 최고라고 하지요. 혈압 조절, 면역력 증강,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이지만서도 왜 어릴 때부터 이 당근을 싫어했을까요? 음, 식감이 좀 그래서 그런가? 하여튼 당근을 특별하게 좋아하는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 당근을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당근 하면 김밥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김밥에서는 당근이 안 들어가면 안 꼽는 찐빵이었던가요? 요즘은 당근이 우리 건강에 좋다는 것을 알고 듬뿍 넣은 김밥을 판매하는 곳이 생기기도 하였지요. 일단 산골 자연농부 당근 요리 시작해 봅니다. 이렇게 작고 그렇지만서도 한번 요 나름대로 이렇게 음, 갖다 주신 지 며칠 돼서 살짝 골기도 했어요. 이렇게 골면 당도가 더 올라가서 음, 채소의 그 맛이 좋아지기도 하죠. 칼질을 잘 못하는 이렇게 이걸 채쳐서 썰어서 무말랭이처럼 말랭이처럼 하더라고요. 엄마가 말랭이, 당근 말랭이를 하셨는지 줄까 하는데 아니요.
이렇게 채를 썰었답니다. 당근채입니다.
채친 당근입니다. 이 당근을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가루 묻혀서 쪄서 어, 양념을 하면 와, 당근 많이 먹을 수 있고 또 맛있기도 한 당근 찜입니다. 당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우리 시력보호, 피부미용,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면역력 증강. 요 채 썰은 당근, 당근입니다. 요것을 이렇게 김 올린 찜기에 면보를 깔고요. 여기에 음, 요거 콩가루, 콩가루 묻혀줍니다. 콩가루 이렇게 살살, 여기 죽염 조금 먼저 살살 묻혀 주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콩가루 많이 묻혀야 구수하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콩가루 묻혀서요. 이렇게 음.
이렇게 찜기 이렇게 다 펴 얹었으면 뚜껑 덮고 강불로 김 올려서 폭 쪄주는 것이지요.
이렇게 잘 찌, 잘 쪄진 당근 요것을 이렇게 옮겨서 여기서 이렇게 저어주면서 식혀줘야 됩니다. 음, 이렇게 음, 식혀주겠습니다. 와, 색깔도 예쁘고 음, 맛있을 것 같죠? 음, 맛있답니다. 식혀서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쪄진 당근 여기에 먼저 죽염, 음, 죽염을 살살 얹어줍니다. 그 다음 이것은 생강가루, 생강가루도 솔솔솔 뿌려주고요. 이것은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도 솔솔, 들깨가루 한 스푼 더 솔솔 뿌려주고요. 여기에 깨소금, 깨소금, 깨소금 넉넉히 이렇게 살살 묻혀줍니다. 음, 이렇게 묻혀주면 음, 당근찜 끝입니다. 어디 한번 맛볼까요? 음, 음, 아삭아삭 맛있죠? 색깔도 이쁘고 맛도 good입니다. 준비한 통에 이렇게 담아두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이 생기는 것이지요. 음, 많이 나왔어요. 이따가 당근 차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당근찜 먹어봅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아삭아삭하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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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당근차.
음, 요렇게 당근차 마시고요. 당근 반찬으로 밥 먹고 후식은 당근차. 눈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지요? 오늘은 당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